안녕하세요, 말남입니다. Non-targeting, MMORPG, battle royale, FPS. 여러분들은 이 키워드를 보시면 국내에 어떤 게임 회사가 떠오르시나요? 네, 바로 크래프톤이 떠오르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배틀그라운드 성공 신화를 이을 크래프톤의 신작 라인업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크래프톤은 배틀그라운드 이후로 그렇다 할 만한 신작이 없는 상황인데요. 물론 작년에 스팀과 콘솔로 출시된 미스트오버가 있긴 하지만, 아참, 그리고 얼마 전 2월 4일에 다크 크리스탈 티텍스가 출시되었다고 하는데, 크래프톤 의장인 장병규 의장은 4차 산업혁명위원장 임기를 마치고 경영 일선에 복귀하였다고 하며, 크래프톤은 크게 3종의 신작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모바일 게임 TERAHERO, 눈물을 마시는 새, 그리고 PC로 개발 중인 에어입니다. 테라히어로는 크래프톤 일원인 레드 사하라에서 개발 중이라고 하며 크래프톤 자체 개발 서비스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라엠 테라 클래식 이후로 세 번째 테라 IP 모바일인데요. 전작들의 업적이 그렇게 썩 좋지 않았기 때문에 걱정은 되지만 테라다운 테라 모바일이 나오기를 한 번 더 믿어봐야겠네요. 출시일은 1분기 3월 내로 출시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정확한 소식은 2월 17일에 개최되는 기자 간담회에서 공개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네이버 공카가 개설되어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논란 중심에 서 있는 눈물을 마시는 새 눈마새입니다. 이영도 작가의 판타지 소설 IP를 활용한 게임으로 언리얼 엔진 4 기반의 MMORPG로 개발되고 있다고 하며 모바일 게임 기반으로 PC 및 콘솔 멀티플랫폼으로 출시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유저의 혹평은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크래프톤은 기존의 프로젝트 BB를 개발 중이었으며 눈마새 판권 계약 후에 프로젝트 BB가 눈마새가 되었다고 합니다. 근본 자체가 눈마새가 아닌 프로젝트 BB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눈마새 팬들의 실망은 컸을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전에 출시했던 달빛 조각사를 보면 양산게임의 유명 IP만 씌운 게임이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달빛 조각사가 산산조각사가 되는 눈마새는 상반기 출시가 목표라고 하며 크래프톤의 새로운 시도는 응원하지만 유명 IP 팬들의 의견도 어느 정도 귀 기울여 주면 좋을 것 같네요. 유저들의 피드백을 받아 어떤 식으로 변화를 줄지는 앞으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PC MMORPG를 기다리고 있기에 기대 반 걱정 반 되는 에어인데요. 저는 1차, 2차 그리고 글로벌 CBT까지 참여했습니다. 글쎄요, 1차 때 진짜 실망하고 거의 30분 만에 게임을 꺼버렸는데요. 국내 1차 이후 글로벌 CBT 진행했으며 글로벌 CBT 때는 게임의 전반적인 성장 시스템을 갈아치울 정도로 개선되었었습니다. 국내에서 2차 CBT 이후 final group test까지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아직도 개발 중이라고 하고 출시 소식은 없네요. 작년 출시였다가 올해 상반기로 밀린 것 같은데 그마저도 보장할 수 없다고 합니다. 개선에 개선을 진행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지만 유저들이 원하고 있는 거는 테라처럼 non targeting인데요. Targeting까지는 개선될지는 아직 모르겠네요. 에어는 카카오 게임즈에서 서비스할 예정이며 주기적으로 진행사항에 대해 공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기존 게임들을 하려고 해도 고인물이 너무 많아서 진입장벽도 힘들어 보이고 그렇게 더더욱 기다려지는 PC MMORPG 신작인데요. 얼마나 개선되고 콘텐츠가 추가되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잘 나와주기를 바라는 진심 어린 마음입니다. 2020년 크래프톤도 모바일 게임이 출시 예정인데요. 모바일 게임도 기존 똑같은 형태가 아닌 크래프톤만의 모바일 게임이 출시하기를 기대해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